9월 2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창조 질서를 존중하며 드려야 함을 오늘 고린도전서 11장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하나님을 높이고 겸손히 주 앞에서는 예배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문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주장보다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겸손한 예배자로 서기를 소망하며 다 함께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창조 질서를 따라 드려져야 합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났음을 기억하며 겸손과 경외로 나아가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너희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졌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바울은 예배가 사람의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인정하며 드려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질서와 겸손 위에 세워져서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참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잠시 조용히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예배는 단순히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드리는 자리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질서를 존중하며 드려야 하는 자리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이 예배의 질서가 흔들렸고 또 문화적 관습과 신앙의 본질이 섞여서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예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와 그 권위를 인정하는 자리라는 것을 다시금 가르치면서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났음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예배와 신앙이 참된 질서 위에 서 있는지를 점검하고자 합니다. 먼저 2절에서부터 6절 말씀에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존중해야 합니다. 바울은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내가 너희에게 전해준 전통을 지킴으로써 너희를 칭찬한다라고 말하면서 예배 안에서도 질서를 지켜야 함을 다시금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는 단순히 권위, 체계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즉 예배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나의 편리와 내 주장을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창조 질서를 존중하며 드려야 하는 자리입니다. 두 번째로 7절에서부터 12절 말씀에 남자와 여자는 서로에게 속해 있으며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을 지니고 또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차별이나 억압의 근거는 아닙니다. 바울은 곧바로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를 통하여 났으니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결국 남자와 여자는 상호 의존적인 관계입니다. 모든 존재의 근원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래서 예배는 남자나 여자의 우월을 드러내는 자리가 결코 아닙니다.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을 고백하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가 오늘 이 시간이며 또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의 그 자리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13절에서 16절 말씀의 예배는 자기 주장보다는 하나님을 높이고 또 공동체를 세우는 그 자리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스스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예배의 본질이 사람의 관습을 따르는 것에 있지 않다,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즉 머리 덮는 문제는 당시 문화와 전통에 따라서 이해해야 할 부분이었지만은 핵심은 하나님 앞에서 질서를 존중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 역시 이러한 본질을 붙들어야만 합니다. 예배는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지 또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 공동체를 세우는 그런 자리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나의 자유와 주장 또한 내려놓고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의 태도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창조 질서를 인정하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자리입니다. 즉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남자와 여자는 서로 다르지만 모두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내 뜻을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 공동체를 세우는 자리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님의 모든 예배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거룩한 예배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는 내 뜻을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의 창조 질서를 인정하고 하나님만 영화롭게 하는 자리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가 사람의 눈을 의식하거나 내 주장과 자유를 앞세우는 그런 예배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났음을 고백하며 겸손과 경외로 주 앞에 서게 하옵소서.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남자와 여자가 서로 존중하며 모든 지체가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과 예배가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나의 생각과 주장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자로 살기로 결단합니다.
겸손히 주님을 높이고 공동체를 세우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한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동성교회에 복을 주시고 동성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동성교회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동성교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바라게카 아도나이 베이시 메레카 야에르 아도나이 파나벨 레카 비운네카 이샤 아도나이 파나벨 레카 베아셈 레카 샬롬. 이제는 예배의 질서를 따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을 알게 하시고 자기 뜻과 주장을 내려놓고 겸손히 창조 질서를 인정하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오늘도 우리의 예배와 삶이 사람을 기쁘게 하기보다 하나님을 높이고 공동체를 세우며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참된 예배자로 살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하심이 말씀을 붙들고 예배의 질서를 존중하며 겸손과 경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생업 위에 사랑하는 동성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